네, 안녕하세요. 씨에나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게임 진행해볼게요. 원래 전에 그거 다 끝나면 그 전에 했던 거 인베스터인가? 그거 하려고 했었는데 저희가 컴퓨터 용량 때문에 어, 컴퓨터 새로 구입했거든요. 구입한 컴퓨터가 오면 그때 그 게임을 진행할게요. 그 전에는 고스트 트릭 이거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
아, 안 켜졌는데?
뭘 안 켰어요?
방송이 안, 방송이 안, 안 켜졌어. 원래.
어, 됐는데?
응. 아니, 그게 아니고 내가 설정 하나 내가 안 돌려, 되돌려 놓지 않았으니까 이거를 바꿔야 돼.
아,
다시 처음부터, 처음부터 하면 돼요.
아하,
빨리 끄자 이거.
응.
끄고.